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은 어, 아니, 저 이름은 떡국이고요. 오늘은 할 게임은 중력 로봇 게임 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력 로봇. 잠시만요. 이게 잘 안 될 때도 있으면 이렇게 지웠다 다시 들어가줍니다. 네, 어제 어저 어제는 그때 어, 뭐 찍었었죠? 그 게임. 그 우주, 그 어저께 찍었었죠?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연습을 해봤는데, 좀 어렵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에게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일 스테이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깨주시고요. 다음 스테이지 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머리랑 어, 눕힐 때 이렇게 죽는 이유가 많아요. 근데 제가 오늘 깨었으니까 안 되고요. 이렇게 자기 맵은 좀 이렇게 잘 열어요. 그래서 저의 비법을 어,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니 저희 유튜브 보는 사람 어, 좀 이렇게 제 기술을 보는 사람이 거의 그 이렇게 점프해서 아니 기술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제 유튜브 보시는 분은 어, 그 이렇게 저 유튜브 자주 보는 사람들은 네, 어, 자주 여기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딱 정리 서 두고 오 또 덤블링이 또 기술 빠세 빠세 기술 네, 근데 갑자기 어저께 좀 했었죠? 근데 이 스테이지는 어, 어제 제 친구와 제 친구랑 찍었어요. 근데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몇 가지는 이거 이런 겁니다. 어, 모두 찍습니다. 좀. 아, 이렇게 세 개의 좀 어렵습니다. 이게 중력 로봇이라고 치면 나오는데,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지금 보여줄게요. 봐봐요. 일단은 스토어에 들어가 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중력 로봇 이렇게 쓰면 이게 나와요. 이거를 하면 돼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이거예요. 중력 로봇. 네, 이렇게 해서 죽입니다. 음, 살렸고요. 근데 색을 어떻게 바꾸냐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 맵 끝나고. 어, 저 기술사. 아이. 네, 그러니까 네, 제가 지금 깨보는 보였어요. 들어가 주세요. 네, 네, 네. 앞에, 앞에, 앞에. 에스디. 네. 가방요. 에스디. 뭐야? 아, 네. 네, 아까 전에 했던 맵인데요. 깼어요, 이건. 네, 네. 아, 색을 어떻게 바꾸냐면, 원색은, 어, 빨강? 그런 색인데, 네. 음, 원래 원색은 빨간색인데, 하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들어가 주면, 처음부터는 구간이 있어요. 여기를 누르면 색깔이 이렇게 고정할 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 이 골드? 그런 색을, 그래서 이 색을 하고 있습니다. 골드색. 네, 다음 게임. 다음 게임을 소개하죠. 네, 근데 제가 지금 집에 혼자 있어요. 그래서, 네, 요즘 하는 게임에서 하나 좀 해볼게요. 네, 여기에서 무슨 게임 할 거야? 랜덤 추천 해주세요. 다음에 게임 한번 할게요. 추천. 음, 추천을 해주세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죠. 뿅!